안녕하세요. 오늘은 친중 바이든이 시진핑에게서 등돌린 그날 그 사건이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조 바이든 미 민주당 후보의 대통령 당선 확정 이후 바이든과 시진핑 국가주석과의 개인적인 인연을 강조하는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콩의 성도일보는 구일 바이든과 시진핑의 관계가 사적으로 돈독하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바이든과 중국 및 시진핑과의 만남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기대에서 실망으로 변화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향후 미중 관계가 도널드 트럼프 시대보다 크게 나아지지 않을 것이란 점을 시사합니다. 오히려 중국에 대한 압박이 체계적이고 국제적으로 진행될 공산이 큽니다. 바이든의 첫 중국 방문은 천구백칠십구 년입니다. 바이든은 자신의 첫 방중을 미중 관계의 새 시작의 증인으로 포장했습니다. 구십일 년엔 미 상원 외교관계위원회 멤버로 중국을 찾았습니다. 이천일 년엔 상원 대외관계위원회 위원장의 신분으로 방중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엔 부통령 신분으로 손녀까지 데리고 중국에 갔습니다. 후진타오 국가주석을 만났지만 바이든의 실제 목적은 당시 국가부주석으로 중국의 미래를 이끌 시진핑의 사람됨을 파악하는 것이었다는 게 중화권 인터넷 매체 도웨이의 설명입니다. 바이든은 당시 오 일간의 일정 중 열 시간 넘게 시진핑과 교류했습니다. 시진핑의 안내로 쓰촨성 청두에 있는 고대의 수리시설 두장옌을 참관하고 쓰촨대학에서 연설했습니다. 또 함께 저녁을 먹으며 개인적 친분을 다졌습니다. 이때부터 일 년 반 동안 바이든과 시진핑은 모두 여덟 차례 만나 회담하고 산책하며 같이 밥을 먹는 등 약 스물다섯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초의 일입니다. 미중 양국의 신형대국 관계 건설 문제와 중국의 방공식별구역 선포로 중일 긴장이 높아진 걸 완화하는 게 주요 안건이었습니다. 바이든이 방중 전 일본을 들렀을 때 일본 정부는 붉은 카펫을 깔아 영접했습니다. 바이든의 방중 성과에 대한 기대가 그만큼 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이든이 시진핑을 만나 통역만 대동한 채 예정된 사십오 분을 훨씬 넘는 두 시간 동안 대화했지만 성과는 없었습니다. 바이든은 시진핑이 미국의 정치 시스템 운영 방식과 주지사의 권력, 그리고 미 대통령은 군사와 정보기구에 대해 얼마만큼의 권력을 행사하느냐를 물었다고 합니다. 이런 시진핑의 질문을 토대로 바이든은 시 주석에 대한 최종 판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그는 덩샤오핑 이래 중국에서 누구도 하지 못한 일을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당을 장악하는 것뿐 아니라 실질적으로 정부를 완전히 통제하는 것이라고 바이든은 설명했습니다. 바이든은 시진핑과의 초기 교류 시 시진핑을 개방적이고 솔직하다고 했으나 올해 대선 레이스에 뛰어들며 말이 바뀌었습니다. 민주적인 생각이라곤 전혀 없는 사람으로 말했습니다. 심지어 악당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실제로는 재교육 캠프에서 백만의 위구르 사람을 가두고 관리하고 있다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국제사회와 함께 중국에 압력을 가하고 고립시키고 벌을 줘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선용 구호인지 아니면 진심인지는 시간이 흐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중국이 미국 편에 선 호주를 때리는 방법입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